네, 반갑습니다. 기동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로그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어, 교과서 백칠십일 쪽에서 백칠십삼 쪽까지입니다. 자, 이거 한번 같이 한번 보죠. 이거 보세요. 이의 네모제곱이 사다. 그죠? 이의 네모제곱이 사이면 우리 네모는 얼마가 됩니까? 네모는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이죠. 대답할 수 있죠. 다음 이의 네모제곱이 팔이면 네모는 얼마가 될까요? 네, 삼인 거. 어, 잘 대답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의 네모제곱이 십이면 네모는 얼마가 될까요? 대답하기 곤란하죠? 자, 이의 네모제곱이 십이면 이 네모는 존재합니다. 어, 존재해요. 존재함이 알려져 있고 이 네모는 유일한 값으로 딱 한 개만 존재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네모를 우리가 대답할 수는 없어요. 음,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선에서 이 네모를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요, 보세요. 어, 스프레드시트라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돌렸을 때 보세요. 자, K가 삼 점 삼일일 때 이의 K제곱은, 그러니까 이의 삼 점 삼일 제곱이 구 점 구일칠칠이 나옵니다. 컴퓨터를 돌린 겁니다. 자, K가 삼 점 삼이일 때 이의 K제곱, 즉 이의 삼 점 삼이 제곱은 구 점 구팔육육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K가 삼 점 삼삼일 때 이의 K제곱, 이의 삼 점 삼삼 제곱은 십 점 공오육일이 나옵니다. 무슨 뜻? 다시 한번 더 보세요. 이의 삼 점 삼이 제곱은 구 점 구팔육육이 나옵니다. 컴퓨터 프로그램 돌린 거예요. 자, 다음 이의 삼 점 삼삼 제곱은요, 얼마나요? 십 점 공오육일이 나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의 삼 점 삼이 제곱이 구 점 구팔육육, 이의 삼 점 삼삼 제곱이 십 점 공오육일. 그럼 십은 요 구 점 구팔육육과 십 점 공오육일 사이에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 네모는 유일한 값으로 존재할 건데 이 네모에 우리가 범위를 추측할 수 있겠네요. 그죠? 이 네모는 이 삼 점 삼이보다 어떨까요? 그렇죠. 삼 점 삼이보다는 클 것이고 이 네모는. 그 다음 요 네모입니다. 지금 요 네모, 요 네모요. 요 네모. 그 다음 삼 점 삼삼보다는 작은 어떤 적당한 값이 있을 거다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지금부터는 자, 로그가 왜 나왔냐? 이 네모라는 수는 삼 점 삼이와 삼 점 삼삼의 사이에 존재하는 적당한 수인데 이 네모를 표현하기 위해서 로그라는 기호를 가져오겠습니다. 됐습니까?
첫 번째로 로그의 정의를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자, a의 x제곱이 n이 됐다고 합시다. 자, a의 x제곱이 n이 됐다 라고 했을 때, 자, 로그의 정의입니다. 자, 이때 요 x 있죠? 요 x, 요 x를, 자, 요 x는 로그 log, 로그, 로그 a의 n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천천히 봅시다. A의 x제곱이 n일 때 이 지수 자리에 있는 이 x, 이 x를 이렇게 기호로 쓰기로 약속을 합니다. 요거 읽을 때는요, 이렇게 읽어요. 자, 읽을 때는 지우고, 읽을 땐, 자, a를 밑으로 하는, a를 밑으로 하는 어, n의 로그라고 읽어줍니다. n의 로그. 이해됩니까? 자, A, 읽을 때 a를 밑으로 하는 n의 로그다. 누가? 이 x가. 이 지수 자리에 있는 이 x가. 요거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이 두 개가. 자, 그런데 어, 이게 정확하게 읽는 방법인데 사실은 앞으로 쌤은 이렇게 읽을게요. 로그 a의 n이다. 로그 a의 n이다. 이렇게 읽을게요. 이때 자, 요 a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자, 요때 요 a를 뭐라죠? 지수에서 요거 a를 밑이라죠. 밑이라죠. 로그에서도 요 a를 밑이랍니다. 밑. 밑. 자, 이렇게 기억하세요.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다. 지수에서 밑이면 로그에서도 밑이다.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다. 다음 요 n을 우리가 뭐라 부르냐? 진수라 부른다. 진수. 진수. 요 n을 진수라 부른다. 용어 정확하게 기억합시다. A가 밑, n이 진수다. 자, 로그를 쓸 때도 로그 쓰고 a가 밑이니까 a를 확실히 밑에 써주고, 그죠? 진수는 위에 이렇게 딱 이렇게 쓰는 연습합시다. 로그 a의 n이다. 요 a를 뭐라 부른다? A를 밑이라 부르고 요 n을 뭐라 부른다? 어, 진수라 부른다. 됐습니까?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잘 보세요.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어. 자, 이의 삼 제곱이 얼마요? 팔이죠. 이거 지수 형태로 쓴 거죠. 지수 형태를 로그 형태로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자, 삼은, 요 삼은, 요 지수 있는 삼, x였죠. 그죠? 요 삼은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로그 이가 밑이니까 한 번 밑은 영 하나 밑. 로그 이의 팔이 된다. 이렇게. 요 지수를 보고 이렇게 로그 형태로 바꿀 수 있어야 된다고요. 이의 세제곱이 팔이다. 그러면 삼은 로그 이의 팔이다. 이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삼부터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삼은 로그 이의 팔 돌린다는 의미로. 반대로 가볼게요. 자, 반대로. 자, 요 로그를 보고 여러분들이 다시 요 로그를 보고 여러분들 뭘로? 지수로 바꿀 수 있어야 합니다. 요 로그를 보고. 자, 요 로그를 보고 지수로 바꿀 수 있어야 한다. 어떻게? 이에 한 번 밑은 영원한 밑, 요 밑이 이죠? 지수도 밑이 이다. 그죠? 이의 세제곱은 뭐 된다? 어, 팔이 된다. 이렇게.
됐습니까? 자, 새로운 기호, 로그라는 기호가 나왔습니다. 낯설지 어렵진 않습니다. 자주 사용해서 익숙해지도록 합시다. 자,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지수와 로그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볼까요? 자, 하나 더 예를 들어봅시다. 어, 삼의 어, 뭐, 사 제곱이 얼마입니까? 어, 팔십일이죠. 팔십일이죠. 요거 로그로 바꿔볼래요? 로그로. 그렇죠. 사는 로그, 어, 밑이 얼마? 어, 삼이죠. 그죠? 한 번 밑이 정하면 로그 삼에 얼마? 팔십일이다. 로그 삼에 팔십일이 사네요. 됐습니까? 반대로 갈 수 있어야 돼요. 자, 로그를 보고 지수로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한 번 밑이 정하면 밑이 삼이죠. 삼에 어, 네 제곱은 얼마다? 어, 팔십일이다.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됐습니까? 두 번째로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을 살펴볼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보세요 한번. 자, 좀 전에 a의 x제곱이 n이라 했을 때, 자, 로그로 돌려볼까요? 어떻게 됩니까? 어, x는 로그 a의 n이라 했죠. 그죠? 요 a를 뭐라 했어요? 밑이라 했고요. 요 n을 뭐라 했습니까? 네, 진수라 했습니다. 음. 자, 그런데 요 밑과 진수는 특별한 조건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굉장히 중요하다 했습니다. 분명히. 밑조건이라 이름 붙일게요. 밑조건. 밑조건. 자, 밑이 지금 누구예요? 밑이 a죠, a. 요 밑은 a는, a는 일이 아닌 양수가 돼야 됩니다. 한 번 더. 로그의 밑인 요 a는 밑조건 일 아닌 양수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어, 쌤, 왜 밑이 일이 되면 안 됩니까? 자, a가 일이라는 얘기는요. a가 일이라는 얘기는 일의 x제곱이 n이라는 얘기죠. a가 일일 때. 그죠? 이 값은 항상 얼마예요? 일이죠. 그럼 이건 뭡니까? 이거 그냥, 이거 그냥 n이 얼마? 일입니다. n이 일. 이건 뭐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별 의미가 없죠. 일의 x제곱은 항상 일이에요. 그러니까 n은 일 나와버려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밑은 일을 뺀다. 됐어요. 그러면 왜 밑은 양수가 돼야 될까? 자, 잘 기억하세요. a의 x제곱 지수 형태예요. 우리 지수의 확장할 때 했습니다. 잘 생각해 봅시다. 요 x는요. 어, 자, 나중에 지수 함수 가서도 할 거지만 요 x는요, 실수가 되면 실수. 요 x값이 취할 수 있는 범위는 실수입니다. 실수. 자, 지수가 실수일 때 밑의 조건은 뭐였습니까? 그렇죠. 지수의 확장할 때 했죠. 지수가 실수일 때 밑조건은 뭐다? 양수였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로그에서 이 밑 a는 일이 아닌 양수가 돼야 됩니다. 이해됩니까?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분명히. 두 번째.
자, 진수 조건이라 이름 붙일게요. 진수 조건. 자, 진수 조건. 진수 이 n은 뭐가 돼야 되냐? n은 진수는 양수가 돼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자, 진수는 왜 양수일까요? 보세요, 한번. 지금 n이라는 녀석이 a의 x제곱이죠. n이 ax제곱이죠. 근데 이 밑 a는 뭡니까? 양수입니다. 양수를 거듭해서 x번 곱했다는 의미죠. 양수를 거듭해서 x번 곱해봤자 이 n은 뭐가 될까요? 양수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진수는 양수가 돼야 됩니다. 자, 로그 a의 n은 항상 정의되는 거 아니다. 이 값이 정의되기 위해선 a가 뭐다? 밑 a가 뭐다? 일 아닌 양수다. 진수 n은 뭐다? 양수다. 이해됩니까? 특별한 말이 없더라도 이렇게 쓰여 있으면 자연스럽게 a는 일 아닌 양수고 진수 n은 양수다 라고 여러분들이 받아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예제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 첫 번째 일 번 로그 이의 십육의 값이 얼만가? 선생님 이거 어떻게 구합니까? 정의에 입각해서 충분히 구할 수 있습니다. 로그 이의 십육을 우리가 x라고 둡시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 녀석을 자 항상 로그는 로그로 풀리지 않으면 지수로 돌려보세요. 얘 지수로 돌리면 어떻게 되죠? 밑이 이죠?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죠? 그럼 이의 그렇죠. x제곱은 얼마? 어, 십육이죠. 그죠? 따라서 뭐 간단하네요. 우리가 구하는 로그 이의 십육이 x죠. 이 x는 얼마입니까? 네, 사입니다. 사. 즉, 한 번 더 쓸게요. 로그 이의 십육의 값은 얼마다? 어, 이거 사라는 얘기죠. 사. 그죠? 이게 사다. 됐습니까? 자, 이 번 가봅시다. 이의 x제곱이 구다. 이 x의 값을 구하라. 쌤, 이거 어떻게 구해요? 이제 우리 구할 수 있어요. 로그 배웠잖아요. 바로 로그 돌립니다. 바로 여기서 바로 로그 돌리자. 자, 이 위에 x는, x는 로그로 돌리세요. 로그 이의 어, 구다. 이 x는 바로 로그 이의 구다. 즉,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이의 x제곱이 어, 구죠. 근데 x가 우리 좀 전에 구했죠. x가 뭡니까? x가 뭐요? x가 로그 이의 구죠. 즉, 이의 로그 이의 구제곱이 구입니다. 사실은 나중에 로그의 성질할 때 배울 거예요. 이거는 뭐 됐고. 이렇게 구할 수 있다. 됐습니까? 자, 오늘은 로그라는 새로운 기호를 배웠고, 어, 로그의 정의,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까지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잘 정리하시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